안녕하세요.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. 오늘은 베이스 주법, 하모니카의 베이스 주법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베이스 주법은 노래의 장르에 따라서 슬로우록, 트로트, 룸바, 탱고 등 여러 가지를 잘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국악도 세마치 장단이니 또는 굿거리 장단이니 이런 것도 하모니카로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자세하게 여러 가지를 하겠지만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트로트를 베이스 주법으로 하는 것을 연습을 하겠습니다. 노래는 나훈아의 홍시를 가지고 하겠고요. 하모니카는 A키 하모니카로 하겠습니다. A키 하모니카가 좀 부드러워서 저는 A키를 좀 자주 쓰고 있는 편입니다. 나훈아의 홍시는 전주와 간주가 조금 어렵습니다. 고급스러운 분위기인데요. 아무튼 여러분들은 베이스를 배우는 단계에서 가운데에 있는 본곡에서 베이스 주법만 열심히 연습을 하시기 바라고, 잘 되시면 나중에 또 전주, 간주도 못 떨어지게 하시고 이러면은 아주 멋진 곡이 될 수 있습니다. 미리 말씀을 또 드리지만 텅블럭이 잘 된 상태여야 되고 기초 베이스를 충분히 연습하시고 난 이후에 본격적인 베이스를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리 염두에 두시고 베이스 연습을 많이, 기초 연습을 많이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오늘 공부할 순서는 전과 같이 비슷한 순서로 공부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베이스 주법, 트로트 베이스 주법을 연습을 하고요. 이어서 두 번째로 제가 홍시 계명창을 해보겠습니다. 계명창을 하고요. 세 번째는 홍시를 하모니카로 연주하는데 트로트 베이스 주법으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하모니카 베이스 주법 트로트를 몇 가지를 연습을 하겠습니다. 보통 노래를 하다가 보면은 뒤에 긴 여운이 있는 그 마디가 있어요. 길게 나와 4분의 2박자가 동안 길게 나올 때가 있고 4분의 3박자 정도 길게가 돼 있고 어떨 때는 4분의 4박자 정도 한 마디가 4박자가 온통 좀 길게 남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이때 여유 있는 시간, 순간에 하모니카로 베이스 주법을 사용하는 겁니다. 베이스 주법 아시죠? 텅블럭 된 상태로 혀를 하모니카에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떼었다 하면서 내는 리듬 반주법이 베이스입니다. 그거를 잘 활용하셔서 멋진 연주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이제 베이스 주법의 4분의 2박자에 대한 것을 하겠습니다. 어떨 때는 빠른 트로트가 있고 느릴 때가 트로트 있듯이 이것도 참 처음에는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앞에 강한 박자는 도, 레, 미, 파, 솔에 맡겨두고 약한 박자부터 이렇게 했습니다. 도, 짜자, 자, 짜, 레, 짜자, 자, 짜 이렇게 하고 마지막 솔에 가서는 솔, 짜자, 자, 짜 하고 난 이후에 전격 종지, 혀를 들고 모두 바람을 불어서 끝내는 듯한 느낌이 나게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조금 빠른 트로트에서는 조금 빠르게 하면 되는데 여러분 충분히 연습에 대해서 혀를 빠르게 놀려야 됩니다. 혀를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. 한 번 더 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4분의 3박자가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도, 짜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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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짜자, 자, 짜, 짠 이래서 세 박자를 채우면 됩니다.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4분의 4박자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도, 짜자, 자, 짜, 으짜, 으짜, 예, 이렇게요. 예, 이런 거이고. 또 마지막으로 네 박자인데 도, 짜자, 잔, 짜, 으짜, 짜 해서 약간 끝나는 듯한 느낌이 나는 부분으로 합니다. 베이스 약간 끝나는 듯한 느낌이 그럴 때 있어요. 예, 잘하셨습니다. 지금 제가 불고 있는 이 베이스 주법의 트로트 주법에 대한 연습 자료, 그리고 홍시 악보, 이것은 저희 네이버 블로그로 가시면 있습니다. 다운받으셔서 앞에 보시면서 하면 훨씬 더 쉬울 겁니다. 베이스 연습을 많이 하시고 난 이후에 그 노래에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베이스 주법으로 연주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홍시를 제가 계이름으로 노래를 부르겠습니다. 노래를 부르고, 예, 부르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계이름으로 중간 부분을 많이 따라 하시고요. 전주, 간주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베이스, 홍시 계명창을 하겠습니다. 도, 미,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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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미, 솔, 미, 솔, 미, 도, 레, 미, 레. 도, 미, 솔, 라, 시, 라, 솔, 라, 시, 도, 도, 레, 미, 파, 미, 레, 도, 레, 시, 도, 미, 파, 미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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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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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, 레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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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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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레, 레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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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미. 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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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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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라, 솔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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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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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, 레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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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라, 도, 라, 도, 솔, 라, 도, 미, 미, 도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라, 도, 솔, 라, 도, 미, 솔, 솔, 파, 미, 미, 도, 라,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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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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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도, 미, 솔, 솔, 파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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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도, 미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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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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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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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, 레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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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라라라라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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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레, 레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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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미. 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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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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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라, 솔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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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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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, 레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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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라라라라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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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솔, 랄라랄라, 솔, 파, 솔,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미, 솔, 솔, 미, 레, 미, 미, 레, 도. 예. <clears throat> 높은 음에 좀 그러네. 랄랄랄랄라 할 때 사실 그 피아노 키로 말하면은 F# 정도인데 앉아서 이렇게 하려니까 좀 얼굴이 <laughs> 붉어지고 노래 그렇습니다. 예, 이어서 하모니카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전주, 간주, 후주 이런 거보다가 가운데 토막, 가운데 본곡에서 베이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귀로 잘 기울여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베이스 연습을 하시고 난 이후에 그렇게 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갑니다.
예, <clears throat> harmonica 연주 어떻습니까? 베이스 주법 넣으니까 색다르고 더 멋있죠? 베이스 주법은 곡을 멋지게 만들어주는 곡이에요. 그래서 곡을 열심히 연습하시고 난 이후에 베이스 주법을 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오늘 베이스 주법, 본격적인 베이스 주법으로 나훈아의 홍시 트로트 베이스 주법으로 연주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